B-A-D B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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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.
팬분들이 쓰신 팬픽 읽어보신 적 있어요? 읽어보신 적 있으면 어떤 기분이셨어요? 당연히 읽어보죠. 예. 팬픽이 팬레터인가요? 아니면 팬들이 쓰신 소설? 읽어봤어요. 근데 왜 저희 멤버들끼리 사귀어요? 예? 아우, 그거 싫어요. 예, 아우, 너무 싫어요, 그거. 아우, 싫어요.
スティックチョコゲーム。白チームが罰ゲームを自分たちから始めちゃうの。
되게 상반된 느낌이에요.
でも
<laughs> 아, 약했다, 약했다. 표정을 왜 이렇게 야하게 이렇게.
なんでそんなにエロチックにやるの？
아, 저는 엘프랑 뽀뽀하고 싶어요.
僕はエルフとチューがしたいです。
했나, 했나. 규현 씨, 왜 자꾸 눈 감아요?
キョンさん、なんで何度も目をつぶるんですか？
怖い怖い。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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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자, 보세요.
じゃあ見てください。
<laughs>
Bad Bad.